왔다.
너 왔다, 왔다, 왔다.
라마차 들어와.
누구 먼저?
일단 들어와봐.
일로, 일로.
라마차 이렇게 안절부절해.
아, 나 벽 쪽에서 딜하고 싶단 말이야. 이런 땅바닥에서 염병 떨기 싫어.
50? 50 먼저?
일로 나올까?
일단 아래로 올 수도 있으니까 부시 안에 있을 대기.
나갔다.
나간다.
나 나간다.
와드.
아, 싸우고 싶은데.
에이, 새끼들.
쫄보렴.
아, 싸우고 싶었는데 속으로.
아,
어이가.
<laughs> 다리가 후들후들.
근질근질했는데.
어휴. 나가서 다행이다.
후들후들.
휴.
후들후들.
아마 와드 했겠지? 이럴 때 동선 들키고 시작할게.
그럴 듯? 저기 와드 있으니까 얌전하게 먹어도 될 듯. 갑시다.
50 mid, 50 mid. 위로 빼. 라마차 위로 빼. 라마차 위로 빼.
아, 봤어, 봤어.
오케이. 빼. 50 위에 쪽이었음. Top 1대1이야. 정글 없어.
오케이.
내가 50도 가는 중.
안 되겠다.
나 밀려난다. 다이브만 맞아. 안 돼.
아, 실수.
bottom 와줘.
오케이. 근데 어차피 나 핑하라 어차피 각은 안 나와.
내가 마나가 없어서.
그래도 가볼게. 저 와드 있을 텐데. 지웠네.
나 내려가고 있어.
들켰다.
나,
밀어줄게.
어, 뭐야. 이거 나 각 나오긴 하는데.
오케이. 원딜 노플. 왜 각을 공짜로 줘?
오, 여기 있다.
50 위에 쪽.
오로라 안 보여? 피오라 조심해야 돼.
그래서 bottom이 한번 풀렸다.
와, 동글이랑 싸운다.
어.
오른 안 보임? 오른 미야?
응.
안 돼!
우와.
우와.
짧은 강 와요. 강 와요. 강 와요.
대각선의 법칙.
아, 제가 알아서 할 거임.
유충은 줌.
<laughs>
네가 우리 엄마야?
씨발! <laughs>
우리 엄마도 그렇게 안 한다. 씨.
헉.
어.
그럼 안 보여?
<coughs> 용치고 있겠다.
여기 있다.
아니네.
미들이.
궁성에서 굿. 아, 씨발.
아, 아프긴 하다.
아.
이거 미드 미아야 또.
빼, 빼, 빼.
아,
다 밀려나야 돼, 지금. 오지마, 이씨.
오로라 까지 없네?
어, 데려왔어.
오로라 궁 없어?
오라 bottom, 오라 노궁.
오공 거의 죽었구나.
오!
오!
뭐야.
나이스.
아니, 쟤네 멍청하다 되게 뭐임?
잘했다고 해줘, 그냥.
아니, 내 멍청한 거 맞잖아 이거는.
나야, 저거까지 보고 여기서 뚜벅뚜벅 여기까지 간 거 아니야.
뭐 하는 거야 저게.
잘했다고 해줘, 그냥.
아, good good!
Good, good.
와.
아, 까비.
나도 붙고 있음.
존나 비벼, 존나 비벼.
야, 안 되겠다. 오, 얘만, 오, 얘만. 안 되겠다. 50 온다, 50 온다.
야, 오로라도 가자. 오로라, 오로라리, 오로라리.
어우, 도망쳐, 일단. 50 노플.
아, 오공 노플?
아씨, 상대가 안 된다.
아, 너무 아쉬운데?
50 bottom, 노플.
아, 뭐, 맞았다.
이런 바로 용쳐. 빼었다.
오, 나이스!
오호.
어, 뭐야, 이거?
걔 노플이야, 걔 노플이야. 잡아, 잡아.
원 플러스 원 뭔데?
와, 그래도 이번 걸로 만회했다.
그니까.
이거 다이브 볼래요?
오케이.
나오면?
근데 원딜 스펠 있을 거임. 오케이. 야, 이거 다이브 안 된다? 다이브 안 된다.
50 여기 있어, 50 여기, bottom 쪽.
50 bottom. 3대3 되나?
브라움도 올라갈 수 있는데?
그럼 여기 있었어.
아, 오케이.
살짝 빼. 일단 바위게만 먹게. 바위게만, 바위게만. 오케이, top 들고 좋은데.
50 노궁임?
W.
아, 이거 있네?
아, 나 피바락이라서 유지력 되거든요?
야.
나이스. 나 이거 혼자 먹음, 혼자 먹음.
그,
믿음이야.
정글 죽었어, 정글 죽었어, 정글 죽었어. 믿음이야, 믿음이야.
bottom 간다비.
아, bottom 조심, dive 조심.
얘야.
아, 6층 끝났네? 씨발. 하나도 못 먹었다. Top dive 먼저 봐야겠다. 그냥 top dive를 먼저 봐야 돼. 혼자 되겠는데? 조금 이거 유지 좀, 유지, 유지, 유지.
와우.
나이스. 이러면 상대가 노릴 건 bottom밖에 없는데. 르블랑이라 살자요. C자 부시 조심. 빼자.
지금 오른 텔 없고 나만 텔 있어서.
아, 진짜요?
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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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 간지?
50 노플. 50 노플이야, 50 노플. 나이스.
오공한테 죽겠는데?
죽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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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였어.
50 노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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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
어디 간 거야?
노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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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 노플, 노플, 노플.
미친 르블랑 마술쇼.
오호. 아, 까비.
아, 까비. 마술쇼 좋았는데.
표현아, 너 이거 미드 받을래?
눈물의 오른.
오른의 행복한 시간.
마이무, 마이무.
Top에서 흔들면 전력 갖고 자. 야, 오로라 궁 조심, 오로라 궁 조심. Top에서 흔들면은 전력 깔게.
흔들어주세요.
이제는 깔아도 되겠다. 이리전 다 걸어. 여기 한번 사리고. 아, 이리.
아직
Top 계속 미셈, top 계속 미셈.
예.
내가 본 건 아펠 노플?
앞에?
응.
어.
뭐 아플 수 있어, 나한테.
Top이 해줄 수 있나? 더?
뚫긴 쉽지 않음. 내려갈게요.
일단 아펠 노플, 아펠 노플.
그냥 bottom 할게.
아, 텔 박았다. 누구야, 오른인가?
안 듯? 근데 하면 될 듯?
뭐야. 아, 씨발. 여기까지 붙었네.
아, 까비.
원딜 노플임, 원딜 노플.
50 내려와요, 50.
원딜, 원딜, 원딜.
50 이쪽, 50 이쪽. 50? 50 그쪽에 있어.
야!
가는 중.
좀 천천히 빨아들여봐. 코치 천천히 빨아봐.
아, 안 빨렸네. 까비. 이거 밀 수 있을 듯?
오케이, 여기까지 할게.
응?
나 mana가 없다.
얘네 위쪽, 약간 위쪽으로 의식하는데 오히려? 이러면 아래시아로 돌릴까?
오. 몰라, 50을 찾아야 돼, 일단. 50 있어. 내가 찾아볼게. 50 위치 뭐로?
아래에 있는 듯?
이가 오로라 안 보이거든. 아래쪽에서 bottom에서 안 보여.
미드 밀어, 미드 밀어.
잘못하면, 아, 죽어.
아이고.
도망쳐, 이.
죽었어.
그냥 탑 밈?
브라운 노플?
어차피 우린 피오라가 있는 이상 계속 스플릿 조합으로 해야 돼. 한타는 계속 피해야 돼, 우리.
누군가 배를 탈 것 같은데?
상대가 이니시가 세긴 한데 어쨌든 흘려야 돼. 어쩔 수 없어. 그래서 미포가 많이 죽을 거야, 이 판.
어, 다 몰렸다.
근데 본대에서 할 거 없어.
야, 치감.
이제 사이드를 다시 피오라 보내면서 타워를 가야 먹자.
나 이거 있어.
아, 근데 시야를 나가지 못하겠다.
안 썼어.
내가 구경 가볼게. 50 존나 쌤 조심.
에리지남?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나이스.
와드 하나 맞고.
오!
아!
어, 좆됐다. 502 있어요, 502. 50. 50 노플.
노플.
나이스.
밀자, 밀자, 밀자.
아, 잠만, 터졌다.
내진탕, 씨발. 날 버려라. 못 버리면 살겠어.
그만 때려, 이 새끼야!
앞에 너무 컸는데 갑자기?
우리는 한타 조합, 한타 하기엔 애매하니 계속 사이드밖에 없다.
Like T1. Like D 플러스 기아.
오른 50 오로라 앞에 브라움을 한타로 이길 순 없어. 아무리 미포 세라핀이라도. 그래서 텔이 있든 없든 그냥 사이드를 흔들어야 될 것 같아. 어차피 5대 5강은 힘들어. 막 자르고 시작하는 거 아니면. 어차피 용 stack도 그렇게 상대가 2대1 stack이니까 용을 주더라도 사이드
다 아래쪽에 있는데 브라움 여기까지 오는 거 한번 노려보던가.
안 돼, 안 돼. 그거 안 돼.
와드밭이 와드밭.
50 근처에 있잖아, 안 돼.
도망쳐 이 흘렸어.
아니, 거기도
흘려.
브라운 노궁.
무당인당 금지.
개이득인데?
그래, 살아서 다행이다. 이거 그냥 이거 바론 줘도 되니까 사이드 계속 밀자. 바론 줘도 돼. 그냥 이거 아무도 이거 스틸 변수만 보고 한타는 절대 하지마. 한타 어차피 못 이긴다. 아마 급해서 칠 거야.
나 망원형 있어.
괴롭히기만 해. 사거리로 괴롭히기만 하고.
50 일로 나왔다. 50 나왔다.
괴롭히기만 하고. 빼고 빼고. 이거 계속 bottom 흔들어. 계속.
저 분신이야.
오케이, 이런 bottom 급한 건 쟤네야.
좋아, 좋아.
이제는 우리가 칠 준비해야 돼.
텔.
시야 잡는 척하자.
했었다.
시야 잡는 척하자. 시야 잡는 척.
오른 bottom.
이거
맞아, ping하죠. Ping 없지.
아.
나 없어, 나 없어. 방금.
누가 쳤어?
뭐야, 누구야?
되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돼 안돼.
야, 치는 척하고 빨리 빼.
더 흔들어야 돼. 더 흔들어야 돼. Bottom 계속 흔들어야 돼.
나 미리 밀고 올게.
조금 ward 리필해. 나도 집 갔다 올게, 그럼.
아.
이제 사이드 피오라 보내자. Bottom, 아, top, top, top.
응.
Top 피오라 보내고. 안 쳤어, 안 쳤어.
응, 친구야, 이거. 텔, 텔, 텔.
상대 싹 다 도태. 이거는 용 줘도 되니까 top 고속도로를 내는 걸 목표로 해보자.
오,
용 사수해, 용 사수해. 대신에 우리는 연기를 해야 돼. 우리가 계속 압박을 해줘야지 피오라가 편하게 밀 수 있어.
나 이거 오로라 맞댈게. 오로라 맞댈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텔 있어, 나 5초. 이거 오로라 안 보이거든?
웬만하면 싸움 피해.
이거 또 mid 돌인가, 이거. 이런 식으로 mid 돌이거든, 얘.
야, 용 먹혔다, 근데.
에, 이거 먹고 사이드 아니면 mid야, 사이드 아니면.
여기 다 있다.
쟤 노텔이라.
아, 그거 하지마, 가지마, 가지마.
거기서 살짝 살짝 해.
나만 고개 내밀 거야. 나만 고개 내밀어.
응.
이제 피오라 쏠린다. 이거 mid 압박, mid bottom 압박.
응.
세라핀 맞아야 돼. 세라핀 맞아야 돼.
다 간다. top으로 다 간다.
에이.
여기다 인간 ward.
뭐 우리 minion이 없음?
다시 내려온다?
여기까지 해, 그럼. 여기까지. Bottom 밀었어. Bottom 밀었어. 이거 top dive, 이니시 조심. 다시 살짝 보여줘. Top 몰리겠다, 이제.
아주 정신 못 차리겠지.
빼, 빼, 빼.
위치 모름 피오라.
계속 밀어, 계속 밀어. 양날개 계속 밀어, 계속 밀어, 계속 밀어.
에이.
살 사람 살아, 우린.
아,
자, 사이드 계속 밀어라.
못한다 이거.
존나 힘드네, 이거.
바로 갈라나?
일단 50 오로라 50.
그럼 못 갈 듯? 이거 억제기라?
나 살아있어서 얘네 못 쳐.
타워 다 깨버리죠.
일단 쳤는데 계속 밀어. 바로 줘도 돼. 바로 줘도 돼. 계속 밀어.
아까, 어. 오로라 거기 있어?
나만, 오를 다 여기 있어. 4명 다 있어. 4명 다 있어. 나도 줄 생각할게, 이거.
응.
나도 안 건들게.
와, 근데 진짜 개빠르다.
나 집만 끊을 거야. 먹었고.
바로 먹었다.
집 갔다, 집 갔다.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다 선 지켜.
오케이.
바로 먹혀도 이 정도면 이득이야. 이걸 똑같이 반대편 날개에서 하면 돼. 근데 지금은 팩감이 없어가지고 당장은 하기 그렇고 지금은 라인 받는 턴을 하자.
미드라인 빠르게 날먹하고.
상대가 강하게 압박하는 건 한번 응징하고 그게 아니면은 받아먹자. 피오라도 이번에는 슬로우 푸시 천천히.
50 들어왔다.
2차까지 줘야겠다. 바로 maybe가 크다.
응.
라클 라클. 계속 밀어, 계속 흔들어.
오른이 아마 먹으러 오겠다.
미드에 넷, 미드에 넷.
일단 억제기는 무조건 깠음.
오케이, 미드 넷.
궁 썼다.
오로라 집 도착, 오로라 집 도착. 안 갔어, 안 갔다.
아, 50 갔을 수도 있어, 50.
난 연기만.
50 간 듯?
미드 셋, 미드 셋, 미드 셋, 미드 셋.
아, 보내보지.
보내면 안 돼.
이거 계속 못 해봐. 나 이거 살짝 살짝 나 뒤텔 타긴 했거든. 아, 여기.
괜찮아, 괜찮아.
싸움까지는 안 봐도 돼.
이게 이득이야, 이득이야, 이득이야.
싸먹는 거. 싸먹는 거. 이거 브라운, 브라운.
브라움만 보자, 그럼. 브라움만 봐, 브라움만 봐, 브라움만, 브라움만 봐. 노플.
오케이.
오케이.
오로라, 오로라.
계속 오네요, 이거.
어?
이거 집 갔다가 여기다 텔 타서 끝낼 각 봄.
원딜 노플, 원딜 노플, 원딜 노플, 원딜 노플. 오케이. 살게, 살게, 그럼.
랄랄랄랄랄, 아이고.
살아보자, 살아보자. 나이스. 지금 원딜 노플이야.
그 미니언이 끌고 가면
가만히 이거.
오케이. 나 오모그, 나 오모그.
오모구, 오모구.
오른이 가긴 갔다.
캣, 캣.
이거 근데 싸워도 되긴 함.
지금 원딜 노플, 원딜 노플.
노플 노공.
아, 터졌어.
어,
노플만
미안.
no!
싸워도 됨, 나와.
안돼, 좆됐다, 이거.
아,
꽤 끝나겠는데? 아, 이거 쌍둥이에서 했어야 되는데 너무 박아버렸다.
끝나진 않겠다. 아, 이게 CC가 생각보다 되게 기네. 브라움 스턴이.
니코 그냥 한 번에 터질 것 같아.
얘네 끝내러 온다. 얘네 끝내러 오거든?
아, 좆됐다.
아.
졌다, 졌다.
에, 씨발!
억제기 박으러 다 게임을 <laughs> 져버렸다.
어, 삐끗 한 번에 강남. 아, 반응을 못했음. 브라움 패시브를.